크리스타스.
누나 이제 점점 R 발음이.
뭐 밥 먹었냐 할 때 你吃饭了吗 이러지 않고 你吃饭了吗 이래요. <laughs> 벤츠만의 요런 우아함 너무 좋아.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이렇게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런 휘 소리가 아예 안 들리고 오히려 아, 이거 아닌데? 예. 갑니다. 갈게요. 자, 고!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예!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의 첫 전기차 EQA입니다. 네, 따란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솔직히 EQA에서 가장 낮은 트림으로 5,990만 원, 무려 6천만 원 이하짜리 차량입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나와도 이 벤츠 마크는 어디든 잘 어울린다. 제가 볼 때 벤츠 디자인이 좋았던 게 아니고 내가 볼 때는 나는 벤츠 마크, 벤츠를 좋아한 거야, 그냥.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 처음에 디자인 딱 나왔을 때 이쁘다란 말은 사실 솔직히 입 밖으로 튀어나오진 않았었어요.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차는 역시 여러분 제가 뭐랬죠? 실물이어야 돼요. 실물이 완전 달라요. 진짜 실제로 보면은 야, 되게 이쁘다. 이쁘다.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질릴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왔다는 게 저는 오히려 너무 유니크하고 너무 튀고 이래버리면은 처음에 나왔을 때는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이러다가도 길거리에서 많이 보다 보면은 질리는, 아무리 눈에 익숙해져 보니까 excuse me? 너무 추워서 그래요. 여기 안쪽 디자인 되게 특이하다. 이렇게 보면은 조개 껍질 들어가 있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차체 여기 앞판이 높게 올라와 있지 않아요, 전혀. 생각보다 낮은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확실히 이게 앞호가 좀 작다 보니까는 이런 거는 분명 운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할 거란 말이죠. 주차를 한다거나.
버스가 뭐냐?
그래, 그래서 일로 갈라 한 거야. 내가 K3에서 요게 발레 슈즈 같다라고 했어요. 그만큼 뭔가 발이 되게 쬐깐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얘는요, 그런 뭔가, 비교하는 거 아닌데 얘도 뭔가 발레 슈즈 같은 느낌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샥 얄쌍해지거든요. 요정같이. 근데 얘는 좀 커요. 커가지고 이 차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지금 사이드미러를 갖고 있단 말이죠. 되게 이쁘지 않냐? 그리고 여기 이런 게 너무 좋아. 이 지금 벤츠 전기 차량 같은 경우는요, 벤츠만의 뭔가 그 원래 매력이랑 색깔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하나하나 다 조금씩 녹여낸 것 같아요. 약간 보시면은 요런 거.
이런 게 녹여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벤츠 효과 이거 무엇이야 진짜? 이건 진짜 인정이라니까. 쌉인정? 응, 인정. 아, 근데 얘 그냥 지금 벌써 타기 전에 주행감 좋게 생겼다잉, 타이어가.
주행감 좋게 생긴 타이어는
뭔가 여기가 좀 이렇게 높고 뭔가 이렇게 둥글둥글스럽게 생겼어. 뭔가 이렇게 띠기띠기 이렇게 약간 이렇게 띠기띠기 이렇게 띠기띠기 이렇게 짧은 게 있거든요. <laughs> 그런 거 약간 주행하기 전에 저 사실 이제 살짝 알거든요. 아, 이거 약간 주행감에서 노면의 느낌이 좀 많이 느껴지겠다 이런 건 있는데 이 친구 상당히 주행이 기대되는 그런 친구예요. 자, 그리고 옆선으로 가게 되면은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뭔가 선들이 디테일한 것들이 굉장히 나 귀여워 막 이런 귀여워 귀여워 귀엽지 귀엽지 이러면서 디자인들이 다 뭔가 약간 둥글둥글 좀 귀엽게 나왔어요. 되게 이게 봤을 때 어울리면 됐어. 엉덩이 엉덩이. 뒷모습입니다. 이야. 와, 근데 내 시선에 있잖아요. 이게 뭔가 너무 얼굴이 내려가 있어요. 벤츠마크가 여기 지금 좀 밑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 엉덩이가 전체적으로 여기가 입체감이 튀어나왔다가 쑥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약간 살짝 이렇게 내려다보는 느낌이에요. 이 엉덩이 너무 이쁜데?
나는 오히려 불을 라이트를 켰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
아, 그래? 켜졌어? 아! 그 수제 사탕 같은 게 이렇게 쫙 늘려갖고 이렇게 여기다 놓은 것 같긴 해요. 칼로 톡톡톡톡톡톡톡톡 썰잖아요. 톡톡톡톡톡톡톡. 한번 트렁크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벤츠는 요거죠. 아, 공간은 지금 내가 들어가 볼게. 아, 이거 신발 신기 귀찮아. 아, 양말 벗게. 아, 발 시려. 이렇게 보시면 아, 확실히 옆에가 좀 넓다. 옆에가 조금 넓어요. 이거 제가 이렇게 다리를 뻗는 느낌이니까, 이렇게 뻗었을 때니까. 근데 여기가 약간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살짝 여기 공간은 들어갈 수 좀 좁다는 거. 이렇게 깊어, 이렇게. 아, 나 발가락 시려 보여.
근데 뭐 이 정도면 짐 싣기에는 뭐 무리.
충분하죠. 그리고 뭔가 차체감이 뒤에가 조금 낮기 때문에 짐 실을 때 좀 편할 것 같아요. 우리 뒷좌석 가볼까요? 오케이. 똑! 차체도요, 생각보다 밖에서 봤던 것보다 안에 내부로 들어왔을 때 되게 넓고 공간도 되게 이 정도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뒷자리 여기 탔을 때 살짝 사선으로, 제가 아까 저 트렁크에서 내가 말했잖아요. 트렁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이 등받이가요, 살짝 뒤로 사선으로 누워있으니까요, 뒷자리 앉은 사람들 좀 편해요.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발 꽁 껴가지고 다니고 싶어. 네? 엄청 편해. <laughs>
딱 한 개 친 것 같아.
딱 한 개치야?
머리 위에 공간이 한 이 정도 남고. <laughs> 이 정도? 딱 한 개 친 것 같아. 근데 사실상 이게 방지턱을 운전자만 조심해 준다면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약간 시트 가운데 색상이 약간 로즈 골드빛이 들어갔어요. 디자인 자체가 내부 들어갔을 때 와, 벤츠는 벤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오는 것 같아.
나는 그거 같아.
뭐?
색맹 검사할 때 나오는 노래. 나온 거야.
아, 알아. 아! 자, 보시면은 여기 송풍구가 이렇게 송풍구가 있잖아요, 가운데. 근데 약간 이거 그런 모습이 아니야? 예.
이렇게 네모여야 돼, 입이. 에.
아.
에. 나랑 비슷하게 생겼어. 에. <laughs> 알았어.
그만해.
자, 운전석 가봅시다. 지금 전기차에 제가 들어와 있는 거잖아. 근데 내부가요, 이 색깔 톤이 너무 잘 맞는 게 여기 안에 살짝 약간 로즈 골드빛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ambient light도 지금 확실히 벤츠는 벤츠다를 너무 여기다가 넣어준 게 여기도 ambient light가 있고 지금 여기 안에 빛 다 머금고 있죠. 여기에도 있죠. 여기에도 있어요, 이렇게. 뭔가 전기차라고 해서 조금 뭔가 깔끔하고 그냥 진짜 깔끔하고 뭔가 미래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들어왔을 때 오히려 굉장히 이 디스플레이가 딱 계기판에서부터 약간 쭉 이렇게 연결된 것도 이것도 너무 세련됐고 그냥 진짜 벤츠 같은데? 절대 과하지 않고 약간 꾸안꾸 느낌이야. 그리고 이런 거 벤츠만의 이런 우아함 너무 좋아. 이렇게 지금 뭔가 이 차값이랑 뭔가 비교를 하려면은 EV6 그리고 아이오닉 그 다음에 이제 EQA가 지금 어쨌든 다 비슷한 가격대잖아요. 내부 같은 경우는 저는 이게 좀 다 압승을 할 것 같아요. 내부는 이게 최고. 이런 거 막 이런 거 이쁘거든 나는. Crystals 느낌적으로.
누나 이제 점점 R 발음이 상수의 행님을 따라가는 것 같아.
제가 원래 저기 중국어를 전공했던 사람으로서 막 뭐 밥 먹었냐 할 때 你吃饭了吗 이러지 않고 你吃饭了吗 이래요. <laughs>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억지 부리지 마.
크리스탈. 오케이.
오케이, 开车吧.
开始?
开始.
开始. 일단 진짜 확실히 전기차의 매력은 그거야. 출발할 때 쥐도 새도 몰라. 와, 근데 이거 우와, 이거 페달링? 아니 paddling, paddling? 아니 핸들링. 아니. 이 페달을 밟을 때 있잖아요. 엄청 부드럽다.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대박. 일단은 주행감에 있어서는 진짜 매끄럽고 굉장히 부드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승차감 면에서도요. 되게 의외다. 되게 부드럽다. 와, 그리고 뭔가 이 코너링에 있어서도 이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샥 돌아가고, 더 플러스일 만한 게 굉장한 정숙성이에요. 엄청 조용해요, 여러분. 원래 전기차를 항상 제가 탈 때마다 느꼈던 그 소리가 있어요. 휘 하는 게 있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런 휘 소리가 아예 안 들리고 오히려
그게 뭐야?
그거 어떻게 이거 아닌데?
10대들만 들을 수 있는 그 음파 소리 뭔 줄 알아?
아, 모르는데 그런 느낌일 거예요.
몰라.
<laughs> 원래 전기차를 탈 때 약간의 멀미가 항상 났잖아, 우리가. 근데 이거 전혀 없지 않냐? 제가 왜냐면 최근에 리뷰했던 차량 중에 뭐 테슬라 Y만 해도 그런 SUV 전기차를 리뷰를 했을 때도 차값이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그 운전을 할 때 one pedal driving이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 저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럴 필요도 없고 지금까지 리뷰했던 전기차 중에는 top 1인 것 같아. 진짜 주행감에서 엄청 의외로 되게 플러스 된다.
회생제동 그거 하는 거 모르지?
근데 나 그 전에 리뷰할 때 항상 다 최저로 했던 거로 얘기하는 거야.
아, 오케이.
그것도 멀미가 난 났었어, 살짝. 새로운 차를 탄 느낌? 진짜? 전기차라고 하기엔 또 소리가 없어가지고 되게 신기해요. 와, 아니 왜냐면 제 친구가 EQA 이거 너무 관심이 있었고 제가 이거 리뷰를 이제 찍는다고 하니까는 찍어보고 꼭 알려달라고 했는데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할 것 같아요. 정말로 차 괜찮다고. 근데 이 차는 좀 특이하게 부드러운 데를 샥 밟고 가는 느낌이지만 굉장히 뭔가 딱딱한 게 옆에서 받쳐준다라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주행감이 안정적이에요, 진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외관을 이미 설명을 할 때 앞코가 좀 짧아갖고 초보 운전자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좋은 게 하나 또 있어요. 앞코도 짧을 뿐더러 이 핸들을 돌릴 때요, 굉장히 이게 되게 짧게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골목길 좁은 데 들어가거나 뭐 유턴을 하거나 차를 돌리는 상황이 생길 때 굉장히 이 반경이 짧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초보 운전자분들한테도 굉장히 유리하다는 점.
생겨. 아, 이게 체감이 돼?
무조건 알아요. 운전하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원래 운전을 잘하시는 분들도 운전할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실 것 같아요. 얘 약간 지금 이제부터 갑자기 오기가 생기네. 단점을 찾고 싶네.
브레이크는 어때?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제가 이렇게 딱 뭔가 브레이크를 딱 밟자마자 뭔가 꽉 잡아준다, 바로 힘이 세게 이렇게 꽉 잡아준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세게 밟아줘야 되긴 해요.
그런 거 약간 적응의 문제겠지?
그치, 이 차만의 그냥 그런 브레이크 감이니까.
카이엔 브레이크랑 비교해보면?
아, <laughs> 카이엔의 브레이크는 진짜 진짜 쩔었어요.
<laughs> 차값이 3배.
<laughs> 그거랑 비교할 수 없어요. 주행거리도 내가 점점 돌아다니는데도 늘어나고 뭔가 기름값도 부담스럽고 정말 제가 엄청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연비 생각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진짜 나 전기차를 이제 좀 사야겠어. 다음 차는 제가 전기차로 살 생각을 했었을 때 EV6를 딱 찍었을 때 아, 나 다음 차는 EV6인가 봐. 이렇게 딱 뭔가 생각했던 게 있는데 아, 또 EQA를 찍으니까는 얘가 너무 너무 괜찮다. 주행감이랑 이런 거 진짜 짱이다. 그 주유소만큼 그렇게 충전소가 좀 많아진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사실 빨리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도 전기차 사고 싶어요. 나는 그거 하나 때문에 못 사고 있어요. 저희 집에는 전기차 충전소가 없거든요.
배터리 용량이 제일 적다고.
아, 적지. 얘가 66. 제가 알기로 아이오닉 그게 75, 77. 그리고 EV6가 75.
확인 들어갑니다. 맞는지 틀렸는지.
저는 이제 앞으로 라이브에서나 어디서 사람들이 또 물어보면 이 차 되게 괜찮다고 말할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저는 외부 디자인에서 조금 맹땅뚱하게 생긴 거를 싫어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디자인만 마음에 든다면은 주행감에서는 제가 볼 때 실망하실 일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진짜 괜찮거든요.
사실 뭐 차값 제외하고는 디자인이나 주행감은 여기 원탑이긴 하지.
근데 벤츠잖아.
<laughs> 왜냐면 다른 차들 이제 풀업의 가격이니까.
근데 벤츠잖아. 야, 이거 완전 제가 지금 오늘 찍은 차량이 최하위 낮은 등급이라고 하니까 더 기대돼요. 여기에 옵션을 추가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데, 그렇지 않냐? 나는 이것만으로 충분히 만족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좀 놀라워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낮은 등급인데도 되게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니까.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빠비! <laughs> 차 진짜 좋지?